제가 주기적으로 미국 국가는 물론 기업들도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시작했다는 증거 자료들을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제는 게임스탑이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 십삼억 달러, 약 일조 구천오십구억 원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환사채는 오 년 만기로 비트코인 및 기타 디지털 자산 매입도 포함되며 이억 달러 규모의 초과 배정 옵션도 포함된 것이 확인되었는데요. 이 소식을 발표함과 동시에 게임스탑의 주가는 십이 퍼센트 급등하는 등 시장에서는 게임스탑의 비트코인 입성을 매우 큰 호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게임스탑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 세계 육천칠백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미국의 비디오 게임 전문 소매 업체인데요. 게임스탑은 코인만랩에서 소개드려서 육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준 월스트리트 밈즈를 만든 월스트리트 베츠가 게임스탑 주식의 악의적인 공매도 세력 뚝배기를 깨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게임스탑 주가가 십칠 달러였을 때 사백팔십삼 달러까지 올려서 개인도 뭉치면 기관을 이길 수 있다는 사례를 남긴 사건으로 유명한 주식회사인데요. 그런 이유로 게임스탑의 비트코인 시장 참여는 일개 기업이 참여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결로 해석할 소지가 있습니다. 게임스탑이 비트코인 시장에 참여했다는 것은 다른 중소기업 및 스타트업에서도 비트코인 채택이라는 새로운 재무 전략이 생기게 되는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상당히 의미 있는 행보라 할 수 있고요. 조금 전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매우 큰 상징성도 있는 회사라서 앞으로 본격적인 기업 비트코인 매수가 시작되는 시발점으로 해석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사고 있는 기업들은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코인베이스, 블록, 헛에잇 마이닝, 하이브 디지털 테크놀로지, 넥슨, 에이커 에이에스에이, 럼블, 메타플래닛, 반자이, 세물러 사이언티픽, 라이엇 블록체인, 비트 디지털 정도가 완전히 확정된 기업들이고, 이번 게임스탑이 들어오면서 크고 작은 기업들이 꾸준히 비트코인을 매입할 것이 확실한 데다가 보시는 것처럼 작년 초까지만 해도 거래소에 삼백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현재 이백사십이만 개 정도로 일 년 만에 육십만 개 이상 물량이 마르고 있는 점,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구 거래일 연속 매수세로 돌아오는 등 비트코인은 완연히 바닥을 찍고 오르고 있다는 객관적 데이터들이 여기저기에서 확인되고 있는 만큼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적금 들듯 비트코인을 모으는 것에 소홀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목요일의 두 번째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